Listing이 열 개가 있어도 가격 좋은 한두 개만 이제 팔리고 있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서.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April and Brian Realty Group의 에이프럴 리 부동산입니다.
부동산 김남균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날씨가 많이 더워졌죠? 네.
네네, 요즘 마켓 어떤가요?
그 유월 달에 이제 금리인하 발표가 있고 어땠었는지 많은 분들이 궁금하실 것 같은데 오늘 한번 저희가 자세히 한번 공부를 해보자.
네, 네, 그쵸. 네, 그럴까요? 네네.
전체적으로 vancouver 쪽을 봤을 때는 지금 조금씩 조금씩, 그리고 아직도 그 키 단어가 아직도 buyer's market 쪽으로 쏠리고 있다.
음,
그거이면서 바이어분들이 많이 주춤을 한다.
음.
그게 이제 헤드라인 그 뉴스였고요. 어, 전체적으로 봤을 때 저번 달 오월 달에 비교해서도 그렇지만 십 년 평균으로 봤을 때도 home sales가 판매력이 아직도 다운이 있고, 유월 달에 vancouver 쪽에 전체 sales volume은 이천사백십팔 채, 저번 오월 달에 이천칠백삼십삼 채였거든요. 그래서 전체적으로 봤을 때 작년에 비교해서, 작년 유월 달에 비교해서는 십구 점 일 퍼센트 어, 떨어졌고 십 년 평균으로 봤을 때도 이십삼 점 육 퍼센트 다운인 걸로 지금 나와 있습니다. 그 중에서 주택이 육백구십사 채였고, 어, 타운하우스, duplex 같은 게 사백오십육 채, 콘도 아파트가 천이백사십오 채가 판매가 됨으로써 세 개 다, 어, 작년에 비교해서 십육 점 육에서 이십 점 구 퍼센트 사이로 지금 다 하락한 걸로 돼 있습니다.
프레이저 밸리도 항상 비슷하게 움직이는데요. 말씀했듯이 이제 이율이 한번 하락해서 마켓이 좀 호전되지 않을까라는 예상이 있었지만, 원래 이제 여름이 좀 부진한 시장이잖아요. 다들 휴가를 가고 이제 아직 금리가 어, 아직까지도 좀 높다라는 그런 불안감과 그 다음에 또 시즌이 겹쳐서 어, 굉장히 슬로우한 유월 달이었는데요. 유월에는 어, 천삼백십칠 개의 세일이 있었고요. 이거는 지난달에 비해서 십삼 퍼센트가 다운이고, 그리고 지난 십 년 대비는 삼십 퍼센트 다운인 세일을 보여줬습니다. 어, 한마디로 저희가 좀 먹고 살기, 살기 힘든 <laughs> 그런 마켓이라고 <laughs> 분석을 할 수 있을 것 같고요.
그렇네요.
세일은 육 개월 이상, 어, 계속해서 다운하는 모습을 보여줬고, 그렇게 세일이 다운을 했기 때문에 당연히 inventory는 늘어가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그래서 현재로는 팔천삼백오십 개 active listing이 있는데요. 이거는 지난 유월에 비해서 사십일 퍼센트가 늘은 수치고, 지난 오 년간 봤을 때 가장 높은 listing 숫자입니다. 그래서 slow한 여-, 여름 시-, 시즌으로과 세일 둔화로 가격이 내릴 거라고 예상을 했는데 가격은 막 하락하거나 그러진 않았고요. 그냥 flat한 모습. 그래서 가격은 좀 정체돼 있는 거를 볼 수가 있었습니다. 가격이 좋은 listing은 삼 주에서 사 주 안에 팔리는 모습을 보였고요. 어, 새로운 listing은 지난 오월에 비해서는 한 구 퍼센트 줄었는데요. 그렇지만 어, inventory는 세일이 워낙 부진했기 때문에 전체적으로 늘은 모습을 보여서 전체적으로 sale to active ratio는 십육 퍼센트. 촬영을 꾸준히 한 지가 한 일 년 반 정도 된 것 같은데 가장 낮은 sales to active ratio. 그래서 아직까지는 balance market에 있지만 밴쿠버 시장에서는 되게 쇼킹한, 항상 뭐 삼십 몇 퍼센트 뭐 이렇게 했었는데 백 채 중에 열여섯, 단 열여섯 채만 팔리고 있는. 그러니까 listing이 열 개가 있어도 가격 좋은 한두 개만 이제 팔리고 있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서 전체적으로 buyer's market으로 가고 있는 모습을 여전히 프레이저 밸리도 볼 수 있었습니다.
밴쿠버도 이제 비슷한 스토리 라인인데요. 결국에는 저희도 total listing이 이번 유월 달에 지금 현재 있는 listing이 만 사천백팔십이 채. 어, 저번 달, 어, 오월, 그러니까 저저번 달이죠. 오월 달에는 만 삼천육백 채 정도 됐었기 때문에 지금 물건은 더 늘었고, 그런데 재밌는 게 new listing은 오히려 줄어들었어요. 올해 유월 달에 작년 오월 달에 비교해서 올해 오월, 유월 달에 오천칠백이십삼 채가 지금 새로 listing이 됐는데도 total inventory는 더 늘었거든요. 그 역시 sales가 다운이니까 지금 저희가 계속 강조해야 되는 거는 sales가 다운이라는 거. 그렇기 때문에 listing은 늘어났고 sales는 다운이고, 그러다 보니까 당연히 sales to active listing ratio도 밴쿠버 쪽도 지금 많이 바이어 쪽으로 조금씩 조금씩 쏠리고 있는데요. 어, 전체적으로 봤을 때 십칠 점 육 퍼센트예요. 근데 오월 달에는 이십 점 팔 퍼센트였거든요. 그러니까 거의 삼 퍼센트 정도가 지금 떨어져가지고 확실하게 물건은 늘어나고 그 sales는 적어지는. 밴쿠버 쪽도 가격은 거의 flatline이거든요. 지금 약간 다운이긴 하지만 전체적으로 봤을 때는 유월 달에 백이십만 칠천백 불이 에이치피아이 Home Index 평-, 어, 평균 가격이고요. 이게 오월 달에 비교해서는 영 점 사 퍼센트 떨어졌고 작년 이맘때쯤에 비교해서도 영 점 오 퍼센트 다운. 주택 같은 경우가 지금 이백육만 천 불, 어, 타운하우스 duplex가 또 백십삼만 팔천백 불이고 콘도는 칠십칠만 삼천사백 불. 이것도 이제 다 이제 평균 가격인데 영 점 일에서 영 점 육 퍼센트 정도 저번 달에 비교해서 다운인 걸로 저희가 지금 보고 있습니다. 어, 간단하게 summarize 한다면은 가격은 약간 flatline이 돼 있으면서 sales는 확실하게 다운이고 inventory는 계속 늘고 있고, 어, 그 제일 큰 이유가 아까 말씀하신 대로 금리가 아직도 높은 상태이기 때문에 금리가 떨어졌음에도 불구하고 아직도 높고 바이어분들이 되게 주춤하시는, 집을 쇼핑을 하시지만 쉽게 마켓에 아직 안 들어오고 있다는 걸 저희가 볼 수가 있었고요. 이번 달이죠. 칠월 이십사일 날 발표하는 금리 발표에 대해서도 상당히 많은 관심을 저희가 지금 가지고 있습니다. 오월 달에 인플레이션 rate가 올랐어요. 오히려 사월 달에 비교해서 오히려 이 점 구 퍼센트로 올랐기 때문에 지금 칠월 달 금리 인하 가능성이 사십칠 점 삼 퍼센트인가? 그래서 거의 오십 대 오십으로 지금 되어 있거든요. 칠월 달에 상당히 떨어질 거라고 많이 기대를 했는데 오월 달 데이터가 워낙 안 좋게 나왔기 때문에 지금 약간 주춤할 수도 있지만, 어, 다행스러운 거는 뭐 어떻게 봐서 다행스럽다고 말씀드릴 수 있지만 칠월 이십사일 날 발표하기 전에 유월 달 인플레이션 숫자를 저희가 알게 되거든요. 그게 완전 피가 되지 않을까. 인플레이션이 만약에 다시 이 점 육, 뭐 이 점 오로 떨어졌다. 그러면 금리가 떨어질 가능성이 꽤 높아지고, 똑같이 있거나 혹은 뭐 삼 퍼센트 이상으로 올랐다. 그러면 금리 인하는 완전히 물거품이 된다고 저는 생각이 들어요. 그럼 이제 구월 달에 이제 또 어떻게 될지 기대를 해봐야 되겠죠.
그래서 프레이저 밸리는 전체적으로 이제 시장에서 팔리는 거를 보면 하우스는 팔리는데 이십이 일, 타운하우스는 이십 일, 콘도는 한 삼십 일 정도 평균적으로 걸리는 걸 보였고요. 가격은 어, 그레이터 밴쿠버랑 비슷하게 지난달에 비해서는 한 영 점 일 퍼센트에서 뭐 영 점 칠 퍼센트 사이로 떨어졌고, 하지만 작년 대비해서는 일 퍼센트 미만으로 오른 거를 보여줘서 하우스는 지금 평균 가격이 백오십이만 팔천구백 불이 평균 가격인데요. 이건 지난 오월에 대비해서 영 점 일 퍼센트 하락. 그렇지만 작년 유월에 대비해서는 영 점 오 퍼센트 상승. 그리고 타운하우스는 팔십오만 천백 불이 평균 가격이고 지난달에 비해서는 영 점 삼 퍼센트 하락, 작년에 비해서는 영 점 팔 퍼센트 증가. 아파트는 오십오만 천백 불이 평균 가격으로 지난달에 비해서 영 점 칠 퍼센트 하락, 그리고 작년에 비해서 영 점 사 퍼센트 상승하는 걸 보여 있어서 작년 대비 상승폭이 그래도 몇 퍼센트 정도 됐는데 그게 점점 점점 떨어져서 지금은 작년 이맘때랑 거의 비슷한 가격을 보여주는 그 정도의 수치를 볼 수 있었습니다. 그래서 전체적으로 마켓은 저는 slow하다고 느꼈고요. 그리고 또 랭리에는 이제 presale도 이제 ready to move in presale 집들이 굉장히 많잖아요. 그런 타운하우스들도 좀 slow한 느낌이 있어서 어떤 곳은 좀 손님들을 위해서 좋은 deal을 offer를 할 수 있거나 약간 좀 더 aggressive하게 좀 approach를 해서 deal을 맞추려고 할 수 있는 경우 그런 것도 보아서 어떻게 보면 좋은 opportunity가 좀 숨어 있는 걸로 보여, 보였습니다.
저는 전체적으로 저는 유월 달에 괜찮았지만 뭐 데이터로서는 지금 상당히 안 좋은 걸로 지금 계속 나오고 있으니까.
음, 음. 네네.
근데 아까 말씀하신 대로 지금 또 여름이라서 지금 약간 주춤할 때고 어차피 올해 구월 달이 이제 가을 마켓이 들어가면서 어떤 변화가 계속 이렇게 갈 건지 아니면 또 다시 좋아질지 그게 좀 키가 되고 그거에 따라서 내년 마켓의 그 prediction을 저희가 할 수 있을 것 같다는 생각이 많이 드네요.
네. 음. 밴쿠버는 항상 seller's market이었어요. 대부분. 그러니까 항상 백 채 중에서 막 사십 채, 오십 채 팔리고 좋은 마켓에서 막 육십 채, 칠십 채가 팔리고 뭐 average market에서도 한 이십, 삼십 채가 팔리는 마켓이다 보니까 우리가 느낄 때는 굉장히 마켓이 안 좋다고 느끼지만 수치상으로 아직도 balanced market이고 밴쿠버에서는 바이어한테 예년에 비해서 좋은 마켓이지만 아직까지도 그걸 밸런스 마켓에 머무르는 걸 볼 수 있는데 만약 이것이 지속이 돼서 수치가 점점 떨어져서 십이 퍼센트 미만으로 내려간다고 하면 그러면 어쩌면은 가격이 하락하기 시작할 수도 있다라는 생각.
마지막 몇 년 동안.
그리고 전체적으로 presale market으로 봤을 때도 가격이 굉장히 attractive해서 팔리고는 있지만 이 정도면 되게 난리가 났어야 되는데요. <laughs> 난리까지는 안 난 프로젝트들을 몇 개 볼 수가 있었고, 어, 이거 진짜 좋은 opportunity다라고 생각하는 것들이 있었는데, 아직까지 투자자분들이 많이 jumping을 못 하시고, 그냥 제 주변에서 보면은 이게 투자하시는 분들이 평범하신 분들이 많아서 돈을 막 쌓아놓고 있다가 하시는 분들보다는 refinancing을 하거나 조금 무리하게 대출 조금 합쳐가지고 이제 분양권을 사시거나 이러신 분들이 있었는데, 아무래도 금리가 아직 높다 보니까 그 계약금이 얼마 되지 않는다고 생각할 수 있지만 그 십만 불, 뭐 십오만 불에 대해서 그 이자를 물면서 그거를 carry하는 거에 대해서 약간 부담감을 느끼셔서 좀 더 주춤한다는 그런 느낌을 받았습니다.
그렇죠. 쉽게 말씀드려서 좋은 opportunity 있지만 투자할 수 있는 뭐 이런 말씀 드려서 총알이 없다.
음, 음.
뭐 어떻게 봐서는 그렇게 생각을 하시는 것 같아요.
<laughs> 맞아요. 네네네.
네. 그 앞으로 이제 계속 프로젝트 몇 개 나온 거 있으니까 그거 몇 개 기대하는 거에 대해서 저희가 계속 또 알려드리고요.
네. 네. 네네.
어, 준비가 돼 있으시면은 뭐 꼭 연락 주시고.
네. 네네.
네.
근데 또 하나는 이번에 이제 또 rental law가 바뀌잖아요.
네.
그래가지고 이제 사실 뭐 capital gain tax가 조금 더 바뀌거나 아니면은 flipping tax가 새로 시도된다거나 이런 거는 자세하게 들여, 들여다보면 아주 큰 돈을 벌지 않는 한 엄청 큰 차이는 전이랑 없다고 저는 보고, Flipping tax 자체는 presale 같은 경우는 writing 시점부터 시작을 하, 하기 때문에 사실은 어, 완공 시점에서는 대부분은 영향을 안 받는 게 대부분인데, 저 같은 경우도 그 rental law가 이번에 바뀌어서 이제 tenant 분들한테 사 개월 이상 notice를 줘야 되잖아요.
네. 오늘 어제 바뀌었죠, 이게.
그게 네네.
네.
그래서 그게 집을 판다고 생각을 했을 때 아, 좀 부담으로 다가올 수 있겠다라는 생각을 하긴 했습니다. 어,
투자 investment property 갖고 계시면서 렌트가 나가고 있는데 이제는 확실하게 세입자분한테 이제 notice 드리는 게 상당히 부담이 되고 되게 어려워지는 거는 확실한 것 같아요.
네. 음. 네네. 네. 네네.
그 capital gains 이십오만 불 이상 그런 게 어떤 분들, 제가 봐서 어떤 분들이 제일 많이 타격받으실 거냐면은 되게 오랫동안 부동산을 유지하신 분들, 옛날에 워낙 싸게 사신 분들, 뭐 예를 들어서 이십 년 전 제가 처음 시작했을 때 그때는 뭐 다운타운 아파트 이십만 불이었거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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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럼 아직도 갖고 계신 분들은
네네. 제가 항상 손님들한테 하는 말이 있습니다. 그 세금을 내는 걸 두려워하지 말아라. 세금을 낸다는 상황 자체는 <laughs> 굉장히 해피한 상황이다. 돈을 많이 벌었으니까 이게 내가 실거주를 하지 않고 주거지가 아니었으면 당연히 세금을 내야 되는 거고, 세금을 낸다는 상황 자체는 굉장히 긍정적인 상황이니까. 그렇죠.
아, 근데 또 이렇게 말씀드리면 또 분명히 또 안 좋게 받아주시는 분들이 있으실 거예요.
네. 아, 네네네네.
세금 내는 게 왜 좋다 그러냐.
네, 아니죠.
근데 그게 현실적이긴 해요, 그게.
손, 손해를 보면 오히려 income tax를 도와줍니다.
네. 그렇죠.
네, 손해를 보면 <laughs> 인컴을 오히려 깎아내리니까. 그래서 그거, 그런 말씀을 드리고 싶고, 또 하나는 이제 이전에는 사실은 전매 목적으로 뭐 구입하고 한 사, 오 년 전만 해도 그런 분들이 좀 있었는데, 지금은 이제 모든 건설사가 그런 건 아니지만 전매 조건이 점점 까다로워지고, 그리고 전매를 했을 때 이제 내야 되는 경비나 이런 것들이 워낙 크다 보니까 예, 전매는 이제 차선책으로, 지금 집을 파셔야 된다면 가격이 좋아야 팔리니까 그걸 꼭 염두하시고, 이제 바깥에 나와 있는 listing하고 average로 price를 매기면 시장에서 그냥 stall하면서 안 팔릴 수 있으니까 가격이 좋은 listing이 팔리고 있다는 거, 그거 하나 말씀드리고 싶고, 부동산은 long-term 투자니까 long-term으로 플랜하시고 너무 금리가 조금 올라갔다고 금방 패닉하고 그러지 않으셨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듭니다.
조금 추가하는 생각 없지만 내일 저희 하는 파티 그거에 대해서 되게 기대를 하고 있어가지고 집중이 안 되네요.
네네. 네. 저희 아, 네네.
<laughs>
저희가 또 그 developer 친구들을 다 모아가지고 저희 팀이 이제 그 작년에 일 퍼센트 성과를 거뒀고 또 일 년이 이제 넘어가서 이제 조촐하게 파티를 할 예정인데요.
네.
네, 그래도 좀 힘든 시기에 팀을 꾸렸음에도 불구하고 저희들 많이들 지원해 주시고, 어, 또 support 해 주시는 손님들께 진짜 너무 감사하다는 말씀을, 예, <laughs> 감사하다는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무슨 자랑하신 줄 알았어요. 처음에. <laughs> 네. 그럼 또 다음 달에 찾아뵙는 거 하고 오늘은 이만으로.
네네. 네. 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더 빠른 정보, 에이프릴 앤 브라이언.
더 좋은 혜택, 리얼티 그룹.